첫 번째는 오션 슬라임. 보이세요? 오, 대박! 이제는 막 모래랑 조개 껍데기를 막 넣어요! 슬라임에. 대박 사건. 이걸 어떻게 꺼내란 말이오. 난 못하겠어. 와우. 어, 클리어 무서워. 바다다! 우와, 바다에 손이 닿는다! 뭐임? 이거를 망치지 않고 꺼내는 방법은 없을까요? 일단 클리어만, 클리어만 빼고. 뭐야? 잠깐만. 어머! 거짓말이 아니고. 아! 잘 안 꺼내져요. 이거 모형인가요? 모형? 모형인가? 그냥 바라만 보아라. 너는. 너는 그냥 바라만 보겠니? 어, 내 손톱에 다 끼었어. 자, 이 정도로만 꺼내도록 하죠. 와, 완전 대박 사건이에요. 모래가, 오, 진짜 모래예요. 이거 진짜 모래. 진짜 모래. 진짜. 오. 와! 와! 완전 별로! 와! 그냥 저기요. 조개도 잘 안 보이고요. 이게 뭐라, 음, 뭐란 말이오? 이게 뭐요? 이게 뭐란 말이오? 아니, 클리어 상태가 너무, 아우, 아 따가워, 아우 따가워. 어, 여러분, 막 찔려요, 여기. 그냥 이렇게 찬장에 넣어놓으세요. 찬장에 넣어놓고 보세요. 진심으로. 자, 이렇게 넣어놓고 보시면 더 좋은 슬라임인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보시면요. 네, 하, 하, 어, 뭐라고 포장을 할 수가 없다. 전 거짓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자, 이거 예쁘긴 예뻐요. 근데 이렇게 보면 모래가 막 그냥 모래임. 하하하. 이걸 뭐, 자, 침착하게 생각을 해볼까요? 이걸 어떻게 가지고 놀아야지 잘 가지고 놀았다고 소문이 날까나? 여기 찔리지 않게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가지고 놀 때. 그냥 얘는 그냥 빰. 빰빰빰빰. 아, 그냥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 슬라임입니다. 진심으로. 네. 어, 그냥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찬장에 그냥 넣어 놓으세요. 두 번째는 클리어 슬라임이에요. 문구점에도 클리어 슬라임이 나왔어요. 완전 신기? 응? 왜 앞이 보이지 않는 것일까? 기포는 왜 이렇게 많은 것일까? 어? 뭐야? 스팽글 슬라임 향기가 나요. 스팽글 슬라임. 정확하게 스팽글 슬라임 클리어 향입니다. 와우. 대박. 어머. 어, 기포. 어, 어. 여러분 왜 이렇게 좋아요? 진짜. 헉! 옛날에 이마트 슬라임 만졌을 때 그 클리어 느낌. 소리 감상하실까요? 와, 대박. 어머 어머 어머. 세상에 마상에! 만지면 만질수록 질겨지긴 하는데 글리세린 넣으면 또 다시 흐물흐물해질 것 같아요. 좀 질긴 편이고요. 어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렇게 끊어지네요. 아쉽게도. 이만큼. <laughs> 진짜 대박이다. 오! 얘가 점점. 자, 한마디만 드리겠습니다. 클리어 괜찮습니다. 네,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좋아요. Good, good, good! 오! 이거 다이아 슬라임이라는 게 나왔어요. 안에 막 보석 같은 게 들어있고 그래요. 와우. 헉, 소리 대박일 듯? 아, 젤몬이야! 젤몬이야, 젤몬! 어, 오션 슬라임이랑 느낌이 비슷하네요. 꺼내보자. 어디로 튀는 거야? 여기 보석들이 있어요. 아, 아우, 아파. 아, 이것도 날카로운 편이네요. 조심. 아, 아, 이거 날카로운 편인데요? 아, 세상에. 이 예쁜 애들은 이렇게 예쁜데 아프고. 에휴, 이 진짜 어디 가는 거야? 예쁘지만 손가락이 아프고 얘가 자꾸 찔러요. 너 왜 찌르니 나를. 아, 진짜. 이것도 글리세린이 필요한가? 너무 끊어져요. 이렇게.
얘도 장식장으로 고고싱! 고고고고! 너도 장식장으로 들어가! 아, 아파. 어, 손가락이 많이 따가운 편, 따가워지는데요. 자, 손가락이 많이 따가워지니까 꼭 주의하셔야 돼요. 만질 때 여기 보석이 찌를 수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왜 이렇게 <laughs> 만지냐고요? 네, 제가 손가락을 베어가지고 이게 아직은 이게 <laughs> 이렇게 조심해야 되거든요. 죄송해요. 답답하게 해서. 아우, 답답하셨다면 죄송해요. 제가. 응? 그러고 싶지 않아요. 저도. 왜 이러는 걸까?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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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음, 대체 뭐야? 많이 댕댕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예쁘긴 진짜 예뻐요. 보석같이 생겼거든요. 이렇게 보시죠. 진짜 예쁘죠? 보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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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석. 그냥 이렇게 보기만 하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냥 이렇게 보기만 하세요. <laughs> 섞지 마시고. 에이, 보석 다 굴러가고. 뭐야 이게? 이 들어가. 예쁘기만 하냐고. 촉감은 왜 이러냐고. 응? 휴. 안타깝군요. 그냥 예쁜 슬라임이라고 합니다. 여기 예쁜 슬라임 하나, 예쁜 슬라임 둘. 다음은 스노우 슬라임이에요. <laughs> 다시 얘기하면 눈꽃 슬라임이겠죠. 눈꽃 슬라임 아시죠, 여러분? 색깔이 두 가지가 이렇게 섞여가지고 되게 이뻐 보여요. 자, 꺼내볼게요. 헉? 이게 이렇게. 아, 너무 질긴데? 이것도? 이런 슬, 이 슬라임 이렇게 가지고 노는 슬라임인가 봐요. 요후호호호호. 가루가 다 떨어져요. 핫도그 가루 같은 게 막 떨어지고 질긴 편이고요. 양은 많은데 뭐 할 게 없어. 할 게 없어요.
도와주질 않는구나, 너희들이. 에휴. 이렇게 했어. 오늘 가지고 논 슬라임들은 이렇게. 클리어 슬라임은 굉장히 괜찮았고요. 스노우 얘네들은 조금 생각보다 별로였어요. 진심으로. 특히 오션 슬라임은 그냥 장식용으로 권장합니다. <laughs> 다이아 슬라임도 장식용으로, 스노우 슬라임도 뭐 그냥 so so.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